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. 부에 이르는 열두 번째 원칙 십사 장 뇌 생각을 송출하고 전송받는 기지국 나폴레온 힐. 노년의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 박사와 엘머 알 게이츠 박사와 함께 일하던 시기에 힐은 인간의 뇌가 생각을 송출하고 전송받는 기지국의 역할을 한다는 생각을 떠올렸다. 힐은 직관이 번쩍이는 순간을 뇌가 마치 라디오 수신기처럼 사람들에게서 흘러나오는 주파수를 포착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 설명한다. 그리고 그는 강조한다. 가장 위대한 힘은 무형의 힘이다. 많은 사람들이 무형의 힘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. 오감으로 인지할 수 없기 때문이다. 이 지구를 우주에 매달려 있게 하고 인간이 지구에서 굴러떨어지지 않게 해주는 중력이라는 힘조차 완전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음에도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 믿지 않는다. 먹을 것, 입을 것, 주머니에 넣는 돈이 모두 이 힘에서 나오고 있는데도 말이다. 문명과 지식을 모두 동원해도 이해하지 못하는 가장 위대한 무형의 힘이 있다. 바로 생각이다. 인간 두뇌의 중심 배전반, 뇌세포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줄기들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신경세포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다. 시카고 대학 저드슨 헤릭 박사는 인간의 대뇌피질에는 백억에서 백사십억 개 정도의 신경세포들이 존재하며 이것들이 체계적으로 일정한 패턴으로 배열되어 있다는 것까지 밝혀져 있다고 말한다. 맞다. 뉴런을 말하는 것이다. 현대 뇌과학에 따르면 인간의 뇌에는 약 팔백육십억 개의 뉴런이 존재하며 이 거대한 신경망은 정보를 전달하고 사고, 기억, 감정을 만들어낼 뿐 아니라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과 창의력을 펼칠 수 있는 원천이 된다. 현대의학과 정신의학 그리고 과학기술조차도 아직 우리가 보지 못하는 세계를 완전히 설명할 수는 없다. 그러나 그 너머에 어떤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만큼은 부정할 수 없다. 인간의 뇌 속 팔백육십억 개의 뉴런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신경망은 그 보이지 않는 힘과 맞닿아 있으며 바로 이것이 잠재의식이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바탕이라고 나는 생각한다. 오늘도 한강루틴.